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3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니 예수께서는 주무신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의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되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 돼지들에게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려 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우리의 삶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권능 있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당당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알고 그를 믿는 믿음의 사람은 그 어느 누구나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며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의 이름에 굴복하게 되어 있다고 이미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빌립보서를 통해서 바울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의 증거를 나타내는 사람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첫 번째, 예수의 권세는 세상 모든 만물이 복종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닷물이 배를 덮치려고 제자들을 벌벌 떨지만 예수님 편안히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사실 이 모습만 보면 의아합니다. 배를 타보니까요, 예수님처럼 파도가 치는데 누워서 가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워 가십니다. 또한 주변의 사람들은 다 벌벌 떨며 겁먹었지만 예수님은 아주 평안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 초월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왜 벌벌 떨면서 무서워합니까? 죽을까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죽음을 초월하셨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만물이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서 27절을 보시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 복종을 합니다. 왜 복종합니까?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이시고 세상 만물의 주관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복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알지 못하는 뱃사람들을 놀라면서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권능은 모든 만물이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나 역시 어떻게 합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님이 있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고 선포하며 세상의 모든 것을 복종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권세는 귀신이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은 그 어느 누구보다 귀신들을 먼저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어쩌면 그래서 용하다는 점쟁이들을 보면 정말 귀신이 그들을 통해 역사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점쟁이들 뿐만 아니라 사이비 교주들도 그렇지요. 이단 교주들도 그렇습니다. 귀신은 정말 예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이 어느 유명한 점집을 갔습니다. 신내림 받은 사람에게 갔지요. 그런데 그 점쟁이가 하는 말이, 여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서 점괘가 안 나와! 예수 믿는 너 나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이 간 사람들이 그렇구나, 정말 예수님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말 그 점쟁이가 용하다고 해서 그 점집을 수시로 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주일날 나가는 교인임에도 불구하고 술도 먹고 담배도 먹고 도박 같은 고스톱도 치고 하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느낀 그분은 야, 예수님이 진짜 살아있구나 그걸 느꼈는데 그 주변에 있었던 분들은 야, 이 점쟁이 진짜 용하구나 그거를 깨닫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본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8절에서 32절까지 보시면 어떻습니까? 귀신이 귀신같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 말을 하죠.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귀신이 뭐라 그래요? 아직 때가 안 됐는데 어찌 이미 오셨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를 내쫓으시려고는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해서 비탈길로 내려가 다 몰사에 죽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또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저에게 정말 부탁을 드리는 게 예수 믿는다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저희 교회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를 3창씩 하면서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지 스스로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정말 부탁을 드리는 것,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통해 귀신을 물리치시고 주님의 권능의 자녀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값지게 소중하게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권세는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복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자녀에서 그 죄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귀신 들린 이 두 사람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했을 것이고 사람들이 만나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자 회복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존재이고 빛의 존재이고 소금이 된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악취가 나는 존재된 죄악된 존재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의 존재가 됐고 소금의 존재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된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원래 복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죄를 졌기 때문에 죄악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천국 가면 아담을 진짜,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지만 아담의 귀샤대기를 왕복으로 한 100번은 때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한 명당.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복을 받은 존재였지만 아담이 죄를 져서 교만해져서 욕심을 내서 결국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담만 아니었으면 우리가 얼마나 지금도 행복하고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겠습니까? 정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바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소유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면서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 나타내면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믿음 잃지 마시고 또 로마서 14장 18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사람들에게 칭찬받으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